좋은 부모 되기의 시작, 부부의 건강에서 시작된다. 아이를 키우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기반은 바로 건강한 부모입니다. 부모가 건강해야 자녀도 건강하게 자랍니다. 단지 병이 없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육체적으로 건강하고 정신적으로 안정되어 있는 부모가 자녀에게 따뜻한 애정을 전할 수 있고 긍정적인 가정 분위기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부부가 함께 건강을 지켜갈 때 비로소 가능한 일입니다. 부부가 함께 운동을 해보시길 권합니다. 굳이 거창할 필요는 없습니다. 헬스장에 함께 가거나 근처 공원을 걸어도 좋고 자전거를 타거나 배드민턴 한 판을 함께 즐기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함께 움직이는 이 시간 속에서 부부는 자연스럽게 눈을 맞추고 대화를 나누고 함께 웃게 됩니다. 땀을 흘리며 함께 호흡을 맞추는 경험은 생각보다 훨씬 큰 유대감을 만들어줍니다. 많은 부부들이 말합니다. 함께 운동하면서 대화가 많아졌어요. 건강뿐 아니라 부부 사이도 훨씬 좋아졌습니다. 운동은 신체적 건강을 넘어 부부의 정서적 친밀감, 나아가 성적 만족도까지 끌어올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서로를 응원하고 지켜보고 격려하는 그 순간들이 바로 관계의 깊이를 더해주는 시간이 됩니다. 반대로 생각해보면 가정 구성원 중 단 한 사람이라도 아프면 집안 분위기는 무겁고 우울해집니다. 특히 엄마나 아빠, 부모 중 누군가가 지병을 앓거나 기력이 약해질 경우 아이들은 그 영향을 고스란히 받습니다. 부모가 늘 지쳐있고 아프고 여유가 없다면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불안과 스트레스를 경험하게 됩니다. 건강한 부모는 자녀에게 안정감을 줍니다. 긍정적인 태도, 활기찬 생활, 그리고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지면 자녀는 부모와의 관계에서 행복을 느끼고 그 안에서 자랍니다. 이런 부모가 바로 좋은 부모입니다. 사십 대 이후부터는 건강을 잃기 쉬운 시기입니다. 이 시기의 건강은 약보다 운동이 더 효과가 큽니다. 돈과 시간을 들여 약을 챙기기 전에 하루 삼십 분만이라도 부부가 함께 걷고 땀 흘리고 웃으며 대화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늦기 전에 시작하는 부부의 건강한 동행이야말로 좋은 부모 되기의 가장 확실한 시작입니다.